칠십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이 번. 칠십이 번 문제는 그림같이 y는 팔의 x제곱 그래프가 두 직선 y는 a하고 y는 b가 만나는 점을 각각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삼각형 에이이비의 넓이가 이십일 대 삼각형 씨디에프인데 그리고 y는 볼까요? 이 그림을 그리면 되겠죠? 음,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여기에 a를 집어넣었으니까 얘가 a니까 요 점의 좌표는 뭘까? 이렇게 고민하면 얘가 a가 되는 거, 얘가 a가 된 x의 값들이 나올 거예요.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나요? 로그 팔 에이, 로그 팔 에이, 여기는 로그 사의 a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b를 넣었으니까 요 점의 좌표는 얘는 얘가, 얘가 b가 되는 거, 그리고 얘가 b가 되는 거, 각각 얘는 로그 팔의 b, 여기는 로그 사의 b가 나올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 문제가 지금 뭐냐면 삼각형 에이이비의 넓이가 이십일 대 삼각형 씨디에프의 넓이를 구하래요. 자, 요 넓이가 이십일 대예요. 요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저 넓이는 어떻게 구하느냐면 똑같아요. 어차피 이거에서 이거 뺀 다음 여기, 여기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요. 높이는 어차피 똑같아요, 얘는. 맞습니까?
네.
그러면 밑변 높이 로그 팔의 A 뭐 한 거지? 팔의 A 마이너스 로그 팔의 B 곱하기 높이는 그냥 h라고 할게요. 곱하기 이분의 일, 얘가 바로 이십이라면 여기서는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이분의 일 곱하기 로그 사의 A 마이너스 로그 사의 B 곱하기 h 이렇게 구할 거예요. 단지 얘만 다를 뿐이에요. 됐습니까? 근데 얘가 바로 뭐야? 이의 세제곱이고 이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삼분의 일 로그 이의 a 마이너스 로그 이의 b라고 놓을 수 있어요. 이게 이십이네요. 이게 곱하기 이분의 일 h, 얘가 이십이고요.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h에 여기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 이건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이 값은 육십이니까 이 값은 육십이니까 얘는 뭐야? 삼십이 나오는 거죠. 괜찮아요?
네.
음, 그래서 저거 밑에만 잘 바꿔주시면 돼요. 칠십이 번. 자, 다음 백칠 번 보겠습니다.
백칠 번. <clears throat> 과거 이 년 동안 매출액 에이원에서 비원으로 변했을 때 연평균 성장률은 연평균 성장률은 A분의 B N 이걸로 한다. 자, 백칠 번은 에이원에서 N년 동안 에이원에서 비원으로 바뀌었다. 그럼 얘는 성장률은 A분의 B의 n제곱 마이너스 n분의 일 마이너스 이 맞죠? 이걸로 정리된대. 성장률 이렇게 된대요. 자, 이랬을 때 십 년 동안 B회사의 연평균 성장률은 A회사의 K배다. 자, A, B가 있고요. 여기는 천구백구십 년, 얘는 이천팔 년, 얘가 백, 백이십일, 사백팔십사, 이백. 그러면 A의 성장률은 뭐라고 하면 돼? 자, 에이원에서 비원으로 바뀌었으니까 이거에서 이걸로 바뀌었고 몇 년 동안? 십 년 동안이니까 백분의 이백, 그 다음 십 년 동안 십분의 일 마이너스, 이게 바로 A의 성장률이고 B의 성장률은 뭐예요? 백이십일분의 사백팔십사, 그 다음 얘는 십분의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 네 배 하면 얘가 되니까 사의 십분의 일이고 얘는 이의 십분의 일이에요. A는 이의 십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일 뜻하는 거, B는 사의 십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일 뜻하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근데 여기서 지금 문제가 뭐예요? 몇 배냐라는 얘기죠. 뭐가, 뭐가 뭐의 몇 배야? A 회사의 몇 배냐? 여기다가 K배를 하면 얘랑 같아진다는 얘기예요. 괜찮습니까?
네,
몇 배를 해야 되죠? 아, 마이너스 십이 아니죠? 이의 십분의 일을 내가 만약에 A라고 한다면 A, A의 성장률은 A 마이너스 일이고 B의 성장률은 이게 지금 이의 제곱의 십분의 일이잖아요. 그러면 이건 뭐야? 이의 십분의 일의 제곱이랑 똑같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괜찮습니까?
네,
얘다 몇을 곱해야 돼요? A 더하기 일을 곱해야죠. 얘가 바로 K예요. 이게 바로 뭐야? 이의 십분의 일 플러스 일. 네. 그래서 답은 몇 번? 그런 게 있나요? 없네. 뭐 이거? 아, 저기 있네. 이의 십분의 십일은 이 점 일사로 계산했네요. 얘는 이 점 일사. 그럼 얘가 바로 뭐냐면 이 곱하기 이의 십분의 일이거든요. 됐습니까?
네,
그럼 이의 십분의 일은 뭐예요? 일 점 영칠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일 점 영칠, 일 점 영칠 더하기 일이니까 이 점 영칠이죠? 이게 바로 K예요. 거기다가 백 곱하면 이백칠. 됐습니까?
네,
네, 다음 백십일 번. 아, 백십일 번. 우리 이거 그 했었던 거다, 그지? 삼 번 했었어요, 그죠?
네,
근데 니은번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얘는 A 알파 백십일 번. 니은번 보시면은 베타의 절대값 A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베타분의 일, B분의 일의 베타분의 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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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분의 일 베타. 이렇게 뭐가 많냐? 베타 제곱. 얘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 알파 베타로 나누면 될까? 그죠? 그러면 y는 에프엑스는 일, b, a가 되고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제곱, 지엑스는 b분의 일의 x제곱이고, 그래서 저거를 빼면은 빼면은 일, 일 되고 알파 알파 되니까 되나? 베타분의 이거는 알파 베타는 뭐야? 두 개 만나는 거? 그럼 얘는 하나는 y는 에이엑스고 a가 일보다 크니까 b는 일보다 큰데 얘는 영이니까 얘는 b분의 일, y는 b분의 일의 x제곱, 그리고 y는 k가 만나는 게 얘가 알파가 뭐랑 만나는 거지? 에프엑스랑 만나는 거. 알파 얘가 베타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런데 얘를 좀 작업 좀 해보자. 자, 요거를요 베타로 묶어버리면 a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일 이걸 넘겨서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서 알파의 절대값 b분의 일 마이너스 일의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괜찮습니까?
네.
네, 양변에 알파 베타로 나눠버릴게요. 이걸로. 그럼 얘는 알파의 절대값분의 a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베타의 절대값분의 b분의 일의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잘 봐. 내가 이거를 물어볼게. 알파 콤마 영하고요. 어, 알파 콤마 F, 어, 알파 콤마 영, 알파 마이너스 영분의 F 알파 마이너스 F 영, 알파 마이너스 영분의 F 알파 마이너스 F 영, 이 모양이 이거 아닌가요? 알파 양수라면? 괜찮습니까? 지금 y는 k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k는 음수일 수도 있고 양, 그러니까 알파가 음수일 수도 양수일 수도 있으니까 절대값 붙였는데, 아, 절대값 생각하지 말고 요런 모양하고 베타 마이너스 영분의 f 베타 마이너스 에프 영하고 요 두 개를 비교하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게다가 이걸 절대값을 붙여버리면 왜? 에프 영이라는 건 에프엑스가 이거니까 모든 수 영 되면 일이니까 얘가 일 나오잖아요. 그죠? 얘도 일 나오고. 맞나요?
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여기서 지금 니은번에서 원하는 게 이런 건데 k는 일보다 크니까 어차피 알파는 양수네요. 알파는 양수. 근데 얘만 이제 마이너스 붙이는 거네. 그래서 슬쩍 이거를 자리를 바꿔주면은 내가 여기서 물어볼 거는 이 간격과 이 간격 누가 더 클지를 니네들이 알아야 되는 거야. 지금 A는 이렇게 되고 B분의 이렇게 되는데 B가 이제 A보다 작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면 내가 이걸 뒤집어 까면 다시 비엑스제곱이지. 맞습니까? B는 어디야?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더 먼 거죠. 이 거리가. 이 거리가 더 먼 거예요. 괜찮습니까? 너 무슨 말인지 이해돼?
뭐야? 멀다.
뭐가? 베타가. 그래서 잘 봐. 얘를 이제 확인했으니까, 요걸 확인했으니까, 자, 이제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에이엑스제곱이 이렇게 된다면 A, 비엑스제곱이 이렇게 돼요. 이거를 y는 k하고 만나면 얘를 뒤집어 까면 b분의 일에서는 여기거든요. 이렇게 쭉 이렇게. 이게 바로 b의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괜찮습니까? 그럼 여기서 여기가 베타였는데 이 베타의 절대값 하면 여기가 이제 베타 절대값이 나와요. 이렇게. 괜찮습니까? 네. 그리고 알파의 절대값은 여기가 알파의 절대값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나타내는 건 뭐냐? 아, 이거 분의 이거. 이 기울기를 얘가 나타내는 거고, 얘는 옆에 있는 건 베타의 절대값 요 길이 분의 여기는 요거 요거 요거. 그래서 요 기울기 여기 여기. 어, 어, 요 기울기가 아닌가? 요 기울기 맞, 맞지? 어? 아닌데? 이거 분의 이건데? 이 길이 분의 요건데? 어, 맞나 이게? 아, 이게 마이너스니까 맞죠? 어? 없네? b분의 일인데? 베타면, 아, 어차피, 아, 여기죠. 아씨, 왜 이러지? 얘가 b분의 일이죠? 여기죠, 여기. 요렇게. 이렇게. 여기다 베타 집어넣은 거니까. 됐습니까? 베타 집어넣으면 여긴데? 어? 뭐지? 얘는 마이너스고 얘가 b의 영, 베타 콤마 영에서 베타 마이너스 영분의 g 베타 마이너스 지 영. 그러면 이 기울기인데 마이너스 붙이니까 어, 맞죠? 똑같아. 봐. 이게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베타 마이너스 영분의 g 베타 마이너스 지 영이 바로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기울기거든요. 맞습니까? 근데 얘는 지금 베타의 절대값을 쓰니까 뒤집어 까는 거야. 얘가 어차피 베타 음수니까 마이너스 베타 나와요. 이걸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요것만 구해놓고 요것만 구해놓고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울기에 마이너스 붙이니까 얘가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두 둘을 비교하면 빨간색하고 파란색은 빨간색이 더 위로 가파르죠. 맞습니까? 더 크단 얘기죠. 그래서 얘가 더 크단 얘기예요. 요거 맞네요. 니은번. 괜찮습니까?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돼요. 정리하시죠. 안 되는 것도 다시 질문하시고요.